Zero. One.
여러분, 역사에는 방학 숙제가 있었는데요. 기억이 나시나요? 그 조선 왕조 왕위 계보를 외워와라 라는 걸 제가 했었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방학하기 전에 열심히 외우고 다녔던 노래인데, 자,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인효연, 숙경영, 정순원철, 고순 기억나십니까? 어, 이제 외워야 돼요. 어차피 외우실 거고요. 그 중에 우리가 이번 페이지에서 보는 건 이 예성까지입니다. 자, 각각의 이미지를 봅시다. 태, 누구야? 태조 이성계예요. 우리 지난 페이지에 배웠고요. 그 다음에 약간 편견일 수 있지만 제가 각각의 이름에 좀 색깔을 부여해봤어요. 뭔가 좀 그냥 나름 자, 나라를 운영 잘했던 친구들은 파란색, 진짜 잘했던 사람들은 초록색, 약간 나쁜 사람 빨간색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게 약간 봅시다. 태 정종이랑 문단 이 친구들은 별로 우리 교과서에 안 나와요. 얘까지도. 근데 태조 이성계, 태종 이방원 이 두 친구들은 이 방원이가 성계의 아들인데요. 딱 나라 처음에 만들 때 그 기틀을 잡는 역할을 했던 친구들이고, 세종 누구야? 세종대왕이죠. 우리가 알고 있어. 정말 뛰어난 분이라는 걸. 그 다음에 세조는 제가 왜 나쁜 사람이라 했냐? 얘가 이 단종을 지가 죽이고 즉위했어. 이 세조가 단종의 친척 어른인데 자기 조카인 단종을 죽여버리고 왕위를 차지했으니 얘는 나쁜 사람으로 지정을 해놨고요. 물론 편견이야. 왕실에서 이렇게 죽고 죽이는 일들은 정말 많고 그냥 얘도 자기 할 일을 하기 위해 한 것뿐인데 어쨌든 간에 그냥 좀 단순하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다음 성은 제가 평가한 게 아니에요. 원래 옛날 사람들의 성자가 붙는 왕들은 그때 사람들이 정말 잘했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라서 성은 초록색으로 했습니다. 뭔가를 완성했다라는 느낌으로 성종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편견에 휩싸이러 가봅시다. 국가 기틀의 확립, 기틀이 뭐랬어? 뼈대, 뼈대. 뼈대를 만들기 위해 태종, 세종, 세조, 성종 이 네 명이 뭘 했나 보는 페이지입니다. 각각의 업적을 구분지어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요. 나름 연결지어 보려고 노력합시다. 자, 이방원이 누구라고? 얘가 태종이야. 이방원, 태종. 여러분 혹시 쇼츠로라도 그 원경이란 드라마 최근에 나온 거 봤습니까? 그 원경이 이방원의 왕비인데요. 물론 여러분들 그 십구 금이라 봤으면 안 돼요. 모른다고 하셔야 되고요. 이 원경 왕후의 남편이 이방원인데 그때 드라마를 봤으면, 물론 안 봤어야 하지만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이방원은 두 차례에 걸친 왕자의 난으로 자, 왕위에 올랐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성계가 왕이죠. 그럼 이성계가 낳은 아들들은 모두 왕자야. 이 왕자들 사이에서 누가 왕을 할 건지를 두고 다툼이 좀 있었어요. 그걸 우리가 왕자의 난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왕위를 얻은 게 누구냐? 이 이방원입니다. 이방원이 태종이 됐어. 이제 왕이니까. 이 왕이 되기 전까지 이름이 이방원이고 왕이 돼서부터를 우리가 태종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말하면 오해하겠네요. 아니다. 왕이 되고 난 다음엔 그냥 폐하죠. 근데 그 왕이 죽고 나서 주는 이름이 태종이라는 왕으로서의 명칭이야. 이방원은 살았을 때 자기가 태종인지 몰랐어. 알겠어? 그 다음에 얘는 어떤 정치를 했냐? 국왕 중심의 정치를 지향했다. 여기서 뭔가 떠올라야 합니다. 우리 방금 페이지에 정도전이 중요했던, 중요시 여겼던 정치가 뭐였죠? 재상 정치였어. 왕 말고 재상이 중심이 되는 정치를 추구했던 정도전과 다르게 태종은 야, 뭔 소리야. 왕이 최고여야지 하면서 국왕 중심의 정치를 지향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가 힘을 다 가져가야 해. 특히 어떤 권리? 군사권. 군사권 정말 중요해요. 왜냐? 군사를 갖고 있으면 반란 일으킬 수 있고 나를 죽일 수도 있고 정말 위험한 게 군사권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군사권을 사람들이 나누어 가지지 않고 내가 다 통솔할 수 있게 사병을 없앱니다. 사병이 무엇이야? 사사로운 군대입니다. 여러분 사생활이란 단어 알죠? 사생활이라는 건 개인적인 생활이란 뜻이야. 사, 개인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군대를 없애고 오직 우리나라의 군대만 있게 만드는 시기가 바로 이 이방원 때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기틀을 잡아야 해. 그러려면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많아야 해. 어떤 정보? 사람들에 대한 정보. 무엇이냐? 어느 도시에는 몇몇 몇몇 가구가 살고 각 가구의 구성들은 어떻게 되어 있으며 내가 군사로서 그 뭐랄까 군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성인 남자들은 몇 명이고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몇 명이고 얼마만큼의 세금을 부과하는 게 적절할까라는 걸 생각하기 위해서는 이 호적조사가 필요합니다. 호적. 호적에서 파버린다 할 때 그 호적이에요. 이 호적이라는 건 사람들의 인구수, 뭐 나이라거나 이런 다양한 것들을 알아보는 곳인데요. 그 방법이 바로 호패법이라는 제도입니다. 여러분 호패라는 거 혹시 어, 여러분들은 아직 어린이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릴 때 읽었던 전래동화 같은 거에서 호패 뭔지 기억나세요? 이거 지금으로 치면 신분증입니다. 이 사람이 어디 지역 사람이고 이름이 뭐고 몇 살이고 이런 거를 기록해 놓은 개인 신상 정보표가 호패인데 이 호패법을 통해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을 조사하는 거예요. 아, 일단 저걸 주려면 누가 어디 사는지를 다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이걸 조사해서 하나씩 호패를 나눠줌으로써 우리나라 국민들이 인구를 파악하고 이 인구를 파악한 걸 바탕으로 얼만큼의 세금을 거둘 수 있으며 누구누구를 군사로 쓸 수 있는지 이런 기초 자료를 마련한 것까지가 이 태종 이방원 때의 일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뭘 떠올리면 좋냐? 잠깐 고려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 고려에서 광종 기억나요? 광종 머릿속에는 뭐밖에 없었어요? 바로 왕권이었어. 그렇다 보니까 광종 시기에는 왕권이 정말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어받은 친구가 누구였어? 성종이었죠. 그때 제 설명으로 이 광종 때 강, 이렇게 얼굴을 못 그리지? 광종 때 강해진 왕권을 바탕으로 성종은 뭘 했냐? 중앙 집권을 했던 걸 기억하십니까? 그랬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태종 이방원이 하도 왕권을 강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 세종이 그러한 힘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거예요. 태종 때 이룬 안정된 왕권을 바탕으로 뭘 실현했다? 유교 정치를 실현했다. 이제는 드디어 우리나라가 이념으로 삼으려 했던 그 성리학, 이걸 완전 존중하면서 왕과 신하들이 함께 아름답게 토론하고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정치를 잘 이끌어나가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집현전과 경연이에요. 집현전은 무엇이냐? 음, 여기 말하자면 어, 똑똑한 신하들을 모아놓은 그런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집현전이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신하들이 같이 공부를 하고 뭔가 책도 읽고 해요. 그렇다 보니 이 세종의 힘이 되어주를 똑똑한 친구들은 다 집현전에 모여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교 공부를 하는 핵심 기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 유능한 학자들이 학문 연구와 정책 자문에 힘쓰도록, 자문이 뭐야? 조언해주는 거야. 자, 힘쓰도록 하였다. 그 다음에 태종은 의정부 권한을 축소했었어. 왜겠어? 의정부가 제가 앞 페이지에서 뭘 했습니까? 아, 그렇게는 말 안 했구나. 삼정승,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런 친구들이 있는 곳이 의정부인데 얘네들의 권한을 원래 누가 축소했어? 태종이. 왜? 왕중심 정치하려고 그랬으니까. 근데 이걸 다시 강화해서 얘네들이 강해지도록 만드는 시기가 이 세종 때예요. 다음 경연을 열었습니다. 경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뭐 과학 뭐뭐 경진대회 이런 거 할 때 뭐 경연한다 이런 거 단어 매칭 되십니까? 그거랑 좀 이미지는 비슷해요. 사람들이 어, 다 모여서 정책에 대해서 토론하고 유교적인 의견을 교류하는 곳이 경연이에요. 토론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집현전도 마련해주고 경연도 열고 사람들이 더 많이 유교적인 힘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때가 이 세종 때예요. 여기까지가 정치였다면 여기는 또 이제 민생에 대한 이야기인데 백성들의 생활. 토지에 매긴 세금 제도를 정비하여 백성의 부담을 줄여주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누구든 똑같이 세금을 내던 거를 땅의 뭔가 좀 질에 따라서 좋은 땅에선 좀 더 걷고 나쁜 땅에선 좀 덜 걷고 이렇게 사람들이 편의를 맞춰주는 제도가 이때 만들어졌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훈민정음. 우리가 그때 쓰던 말들, 말들은 지금이랑 마찬가지로 했을 거예요. 백성들도. 근데 자기가 하는 말들을 글로 적을 줄도 모르고 적혀있는 글을 소리내어 읽을 줄도 몰랐어. 왜? 한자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때 사람들이 주고받던 말을 그대로 적고 읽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소리글자가 이 훈민정음입니다. 사람들이 내는 소리를 그대로 표기하는 글자인 소리글자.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나라를 정비하였다까지가 세종 때의 이야기예요. 근데 나중에 우리 뒤에서 외교 부분 보면은 거기도 또 세종 내용 나오니까 나중에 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슬픈 이야기들입니다. 태정, 태세, 문단세, 문단세 볼 건데 이 문단세 부분은 좀 슬퍼요. 문종은 일찍 죽었어. 그렇다 보니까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작은 아이 단종이 왕위에 오릅니다. 얘를 주변에서 잘 보호해주면 좋아. 뭐 관리들도 다 도와주고 가족들도 도와주면서 단종이 왕이 왕을 할 나이가 될 때까지 바, 보살펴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얘를 시시탐탐 노려보던 사람이 있었어. 걔가 바로 누구야? 수양대군. 수양대군. 이 수양대군이란 사람 누구냐? 이 수양대군이란 사람은 단종의 외삼촌이었나 그랬어요. 뭔가 가족의 어른이었는데 자기 조카인 단종을 죽여버리고 저기 폐위 보낸 다음에 자기가 직접 왕위에 오르는 반역을 시도합니다. 우리가 이걸 어려운 말로는 계유정난이라고 해요. 계유년에 일어난 정치적인 난. 근데 이걸 기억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왕위에 오른 게 세조야. 그렇다 보니까 얘는 뭔가 좀 불안해. 내가 잘만 하면 신하들이 날 트집 잡을 수 있어. 너 원래 왕 아니잖아. 너 네 조카 죽이고 올라왔잖아. 하면은 인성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걸 피해가려고 어떻게 하냐? 얘도 이제 왕의 힘을 엄청나게 강화하는 방향을 취하게 돼요. 왜? 아무도 나한테 뭐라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신하들이 토론하는 곳인 집현전 없애버려. 경연? 나한테 뭘 자문을 해 니네가. 안 돼 안 돼. 다 막아. 그 다음에 무슨 정승은 정승이야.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니네 다 나가 하고 권한까지 약화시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 있어. 뭐냐? 바로 직전법이란 제도인데요. 우리 이성계가 국가 재정을 확보하고 자신들의 경제적 기반을 키우기 위해 했던 게 뭐였어? 과전법이었지. 과전법. 과전법으로 나누어준 땅을 과전이라고 해요. 근데 이 과전 누구한테 줬어? 전직 관료와 현직 관료 모두에게 줬어. 그렇다 보니까 땅은 제한적인데 옛날 퇴임한 사람도 주고 지금 일하는 사람도 주니까 점점 땅이 모자라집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 시도한 게 직전법인데 이 직전법에서는 수도권을 누구에게만 주냐? 현직 관리에게만 줘. 그럼 뭐야? 이제 퇴직한 사람들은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 개혁을 한 게 직전법이라는 거고 누가 했다? 세, 그, 아니, 세조 때 했다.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고, 자, 다음은 성종인데 성종은 약간 세종이랑 비슷해요. 왜냐? 집현전 누가 없앴어? 방금 세조가. 이거를 계승한 뭘 설치했대?
홍문관. 그 다음에 경연 없앴던 거 다시 열어. 그 다음에 의정부 권한 없앴던 거 다시 키워. 이런 식으로 세종이 했던 거를 세조가 없애고 다시 성종이 열어주는 이런 세 가지 단계의 흐름으로 이해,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세종, 세조, 성종을 좀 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뿐만 아니라 어, 이때 중요한 게 성종이 왜 성종이냐? 이 경국대전이라는 거를 완성시켜서 성종이에요. 이 경국대전이라는 거는 법이야. 지금으로 치면 헌법이야. 헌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배웠을 거예요. 우리나라를 운영하는 가장 기본, 기본, 기틀이 되는 그런 법이 헌법인데 경국대전이 당시 기준으로 우리나라를 운영하는 가장 기본적인 법전입니다. 법전. 그래서 이걸 완성시켰기 때문에 성종이 성종이라고 불린다. 이 경국대전을 바탕으로 나라를 운영하는데 경국대전에 유교 원리가 담겨 있으니까 유교 중심 국가 통치 질서가 이로써 확립되었다라는 것까지 이 페이지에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옆에 있는 것까지 같이 읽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고요. 아마 수업 시간에 다 볼 것 같아요. 그러니 미리 영상을 보고 오면 좋겠죠. 음, 네. 미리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면 아마 개학하고 한 두 번째 주 정도까지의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내용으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